오늘 여행은 이른 아침 일출부터 시작했네요. 오늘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선정한 대한민국 테마여행 10선, 그중 해돋이 역사기행이라는 주제로 제5권역으로 분류된 포항을 찾아왔습니다. 한국관광개발연구원에서 제작 지원을 받아 김스트래블이 소개하는 대한민국 테마여행 10선, 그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처음으로 찾은 곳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일출 명소 중한 곳이자 한반도의 지형상 호랑이의 꼬리에 해당하는 호미 곳입니다. 인류의 화합과 화해를 상징하는 상생의 손을 마주하고 바라보는 일출은 왠지 모를 잔잔한 감동이 있는 것 같네요. 이번 여행에서는 해안선을 따라 펼쳐지는 포항의 수려한 해변의 풍경과 일출을 만나볼 건데요. 자, 지금부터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Find peace. Take a step into the river. Get down on your knees. Come to the mountain. while we'll take it in the view. You will find the life is. 여기는 구룡포 항에 위치한 일본인 가옥거리라고 하는데요. 일제 강점기에 풍부한 어장이었던 이 구룡포에 수많은 일본의 어부들이 터를 잡고 거주했던 거리로 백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남아 있는 일본식 가옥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목소리> 아홉 마리의 용이 승천한 바다라는 뜻을 가진 구룡포의 항구를 한눈에 내려다 볼수 있는 구룡포 공원에 올랐습니다. 구룡포에서 가장 인기 있는 포터스팟이기도 하죠. <목소리> Take a step into the river. Where you will find peace. Where you go through the storm. 강 인근에 위치한 삼정리 주상절리를 둘러보았는데요. 와 정말 독특한 지형을 볼수 있는 곳이네요. 다음 코스로 또 이동해 볼까요? All clear. I'm still a kid, try to act like they all taught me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호미반도의 해안선을 따라 이어지는 이 둘레길을 발산항에서 하산대까지 이렇게 걸어 보았는데요. 와, 정말 멋진 산책이었습니다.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볼까요? <목소리> 여기는 연호랑 세오녀 테마공원이라는 곳인데요. 신라 시대에 포항에 살았던 연호와 세오 부부가 거북바위를 타고 일본으로 건너가게 된후 신라의 해와 달이 빛을 잃게 되었는데 세오가 짠 비단을 일본에서 가져와 제사를 지내자 이었던 해와 달의 빛을 다시 찾게 되었다는 삼국유사에 수록된 우리나라 유일의 일월 신화의 전설이 깃든 곳이기도 합니다. 해를 맞이하는 장소라는 뜻을 가진 영일만이라는 지명의 유래도. 여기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에서 바라보는 영일만의 풍경은 좀더 특별한 것 같네요. 또 이동해 볼까요? Hey, r 이번 여행에서 두 번째 만나는 일출이네요. 여기는 영일만을 배경으로 해를 맞이하는 해상로각 영일대라는 곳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에 위치해 있죠. 바다 위에 놓여진 영일교를 건너 만나는 영일대 일출. 오늘은 운이 좋게도 구름이 너무 예쁜 날이라 정말 아름다운 일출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목소리> On the road with a couple of tunes and a carpet too. 여기는 칠포 해수욕장이라는 곳입니다. 와, 우리나라에서 손꼽힐 정도로 해안선이 정말 아름다운 해변 중한 곳이죠. 이 모래사장의 길이가 무려 3km에 이르는데 이렇게 길고 인적 없는 겨울바다를이 파도 소리를 들으며 흘러보고 있으니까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감동이네요. 이 순간이 정말 오래 기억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번 포항 여행의 마지막 장소인 이가리 닷 전망대라는 곳입니다. 단모양의 전망대 끝에 서면 푸른빛 동해바다가 펼쳐지는 풍경이 정말 일품인데요. 여기서 만나는 일출도 아름다우니 해뜰 무렵 찾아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돋이가 아름다운 고장 포항의 해안선을 따라 여러 곳들을 함께 여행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여행 중 어떤 장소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